안녕하세요. 보껨뉴스 채널의 루카입니다. 보드게임 페스타가 끝나고 며칠 나른하게 있었더니 금방 시간이 흘러가 버렸네요. 조금 늦었지만 4월 상반기 동안 발표된 여러 회사의 소식지를 비롯하여 현재 진행 중인 선주문 펀딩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월 준비 중인 게임 소식입니다. 생산 전 검수 완료 단계 게임들, 출시 임박 단계 게임들입니다. 4월 21일에 출시되는 게임입니다. 다음은 팝콘 에듀의 팝콘 소식지 4월호입니다. 어린이날을 앞두고 5월 13일까지 어른이를 위한 온라인 페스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존 출시작들을 비롯하여 신작이 출시되거나 출시를 앞둔 게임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 봄맞이 이벤트와 비슷하게 5월의 최다 구매왕으로 팝콘왕 탑5를 선정한다고 합니다. 이벤트 종료 후 증정되는 상품입니다. 4월에 뉴페이스의 일반 판매도 시작된 슈퍼 판타지 브롤이 보입니다. 프린세스의 반란 역시 출시가 임박한 듯하며 메이플 밸리와 찹찹 다이스 또한 출시 일정은 아직입니다. 현재 팝콘 에듀의 프로젝트 진행 현황은 다음과 같습니다. 새롭게 추가된 프로젝트들도 보이는데요. 지난달 소식지에 추가된 프로젝트들부터 보게 되면 협동 dexterity 게임인 유비보와 새로운 플레이어 점수 블록의 큐익스 엑스체인지, 이번 달에 추가된 신규 프로젝트들에는 새롭게 추가된 세 종류의 펀브릭 시리즈로 그래비티 3, 골드 헌팅, 저지 도미노입니다. 팝콘에서도 방탈출 스타일의 보드게임이 나오네요. 이스케이프 어드벤처 셜록 홈즈입니다. 게임들에 대한 상세 정보는 추후 출시 임박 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월의 소식지 이벤트는 가족과 즐겼을 때 베스트 플레이가 되는 보드게임 소개입니다. 추첨을 통해 한 분께 사운드박스가 증정됩니다. 여기까지 팝콘에듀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아스모디 코리아의 월간 아코 4월호입니다. 보드게임 페스타를 앞둔 소식지이기에 4월에 출시 및 재입고되는 소식에는 대부분 온 오프라인 페스타 신작들로 채워져 있습니다. 현재 온라인 페스타도 진행 중이며 몬스터를 먹자 던전밥 보드게임과 가든러쉬는 2주차에 출시된다고 안내되었습니다. 신규 프로젝트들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난 3월 소식지에서 이모지 힌트로 선보였던 신작의 정체는 프리드만 프리제 작가의 피싱, 한글판명은 PCN 트릭으로 출시되는 듯합니다. 총 8라운드 동안 진행되는 트릭 빌딩 게임이라고 소개되는데요. 라운드 동안 딴 카드들은 점수가 되기도 하지만 다음 라운드에 자신의 손패를 채우는 덱이 됩니다. 그렇기에 점수를 받지 못한 플레이어들은 대신 강력한 레벨 카드들을 받게 되어 다음 라운드에서는 점수를 획득하기 쉬운 구조가 되는 독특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카드게임입니다. 두 번째는 파티사우루스 트웬티즈입니다. 파티에 공룡 손님들을 초대하기 위한 입찰 경쟁 게임으로 높은 숫자 카드를 제한하여 공룡 카드를 가져옵니다. 하지만 라운드를 패스하며 선점도 가능하고 모은 손님들을 조합하여 추가 점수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렛잭입니다. 마치 블랙잭처럼 공개된 숫자의 합을 25에 맞추는 것이 목표이지만 넘어가게 되면 탈락하게 됩니다. 카드의 효과를 발동하려면 카드의 앞면으로, 카드의 효과나 점수를 포함하지 않으려면 뒷면으로 내려놓을 수 있는데 효과를 통해 다른 플레이어의 카드를 강제로 뒤집을 수도 있고 보너스 토큰을 놓아 게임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발표된 신규 게임들과 더불어 3월 소식지에서 하반기 출시 예정이었던 캐슬 콤보까지 포함 모두 상반기 출시 예정이라고 합니다. 소식지 이벤트에는 5월에 공개될 신규 프로젝트의 힌트로 익숙한 그림의 페르난도가 마녀 모자를 잃어버렸다고 합니다. 미크로마크로 시리즈의 네 번째 이야기로 보이네요. 앞서 언급한 4월 출시 신작과 함께 온라인 페스타를 살펴보겠습니다. 4월 15일부터 28일까지 진행하며 1주차 신작 리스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신작과 더불어 현장 특가 때와 동일하게 타임 특가 상품도 혜택가 그대로 판매 중입니다. 1주차와 2주차에 각각 5% 할인 쿠폰도 지급되니 스토어 알림 받기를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여기까지 아스모디코리아 소식이었습니다. 다음은 옐로스타 게임즈의 4월 소식지입니다. 이전 선주문을 진행했던 4종이 발송되어 현재는 일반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스펙타큘러의 최종 샘플이 도착했고 도착 예정 시기가 8월보다는 더 빠르게 전달될 듯 합니다. 예약 구매 기간에 가졌던 모에다스 메탈코인은 선 예약분의 1.5배를 주문 생산 진행하고 네이버 선주문 시스템으로 인해 배송이 될 즈음에 1주 정도 텀을 두고 선주문 판매로 전환해서 진행한다고 하네요. 현재 진행 중인 우리들의 여름방학의 펀딩이 시작되었고 팬메이드 공모전의 기간 또한 5월 초까지로 변경되었습니다. 퍼치와 더불어 어스, 어번던스 또한 4월 하반기에 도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후에 오스티아, 패션 보드게임 2종, 어스 애니멀 킹덤을 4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프로젝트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 논의 중인 프로젝트들은 논의가 완료되는 대로 공개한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옐로스타 게임즈 소식이었습니다. 보드피아 소식입니다. 지난 보드게임 페스타에서 완판을 기록한 세티, 외계 지성체를 찾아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component 중 플라스틱 원형 토큰인 데이터 토큰의 마감 상태와 품질이 아쉽다는 이야기와 함께 원 제작사인 체코게임즈가 직접 생산을 하기 때문에 보드피아 측에선 품질 관리를 할 수가 없고 플레이에 지장이 없기에 불량은 아니라고 판단할 것. 2쇄 생산 때 품질에 대한 피드백을 전달할 예정이지만 단가 상승으로 크게 달라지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네요. 그리고 원작사의 errata로 인해 수정이 필요한 카드가 2장이 있으며 추가로 더 발견된다면 2쇄 때 수정하여 재생산이 될 예정입니다. 아르낙 때와 마찬가지로 행사장에서 무료 제공 혹은 온라인상에서는 10원 상품으로 등록할 예정입니다. 카드 58번 60번, 10번을 수정하여 생산할 예정이며 규칙서에서도 문체나 편집상의 아쉬움이 있지만 게임에 대한 이해를 해칠 정도는 아니라고 판단. 원작사에서도 FAQ 등으로 조금씩 규칙을 계속해서 다듬고 있기 때문에 규칙서 내용이 수정된다면 다이스트리 게임즈 홈페이지에 업데이트한다고 합니다. 뒤이어 체코게임즈 제품에서의 아쉬운 번역에 대한 TMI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뒤이어 112번 카드까지 수정 카드를 우선 PMP로 게시했습니다. A4 용지에 출력할 수 있도록 사이즈도 조정해 놓았기에 실제 크기로 출력하라는 안내입니다. 보드피아에서는 온라인 페스타를 별도로 진행하지는 않음 대신 꼬마 연금술사를 정식 출시했으며 같은 작가의 작품들을 할인 판매하는 모습입니다. 가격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MTS게임즈의 4월 소식지입니다. 선주문이 종료된 렛츠고투 재팬에 대한 성원에 감사를 표하고 있고요. 15일부터 3주간 진행되는 원드러스 크리처의 선주문이 현재 진행 중입니다. 정식 퍼블리싱이 된 곡예사는 여의도 더 현대, 청와대 사랑채 기념품샵 등 각종 기념품샵에서도 구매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뒤이어 오늘 낮 12시부터 MTS게임즈에서도 온라인 페스타를 진행한다고 예고가 올라왔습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와 MTS게임즈 자사몰에서 동시에 진행이 되며 가격에 대한 정보나 진행되는 할인 및 이벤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다음은 히트게임즈의 4월 소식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선주문을 시작했으나 현재는 완판 상태인 레츠 오브 위스타입니다. 그리고 지난달부터 계속해서 선주문 진행 중인 언던티드 영국 본토 항공전입니다. 앞으로 선주문을 예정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입니다. 썬더로드 벤데타 혼돈의 축제는 4월 내에 텀블벅에서 선주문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지난 맥시멈 크롬 때에 제공된 슬리브와 박스를 포함하지 않는 대신 가격을 낮춰서 선주문에 참여가 가능하며 이전 선주문 참여자분들에겐 추가 할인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750개 한정 수량으로 예정하고 있으나 4월 말까지는 수량을 증량할 수도 있는 상태입니다. 해외 펀딩에서 스트레치 골이었던 스웩팩은 다른 로컬 퍼블리셔에서 공동 생산을 고려하고 있지 않아 무산된 상태라고 합니다. 아직은 불투명합니다. 500개 한정 수량인 바클레이 작전은 오늘부터 선주문에 들어갈 예정이며 신규 프로젝트로 발표된 니폰 자이바츠의 경우 해외 킥스타터가 오픈이 된 후 일주일 이내에 선주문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엠퍼러 에디션 영문판 버전에 한국어 구성품을 동봉하여 판매할 예정입니다. 일반 판매는 거의 없을 것이라고 하네요. 크리터 키츠는 5월에 선주문을 예정하며 7월에 생산 완료 예정입니다. 750개 한정 수량이고 스탠다드 에디션과 확장, 럭키덕 promo로 구성됩니다. 작은 게임들인 스피디피디, 럼블정글, 슬리피캐츠는 4월 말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 출시 특가를 목표로 하며 세트 구매 시 추가 할인 예정입니다. 기존 출시작인 비버크릭, 도쿄 하이웨이도 할인 판매 예정입니다. 현재 히트게임즈에서 진행 중인 킴파이어 크로니클 밤의 도래는 4월 20일까지만 진행한다고 하며 기존 선주문과 후속 선주문에 관련한 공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접근성이 좋은 텀블벅에서의 진행 비중이 더 높아질 것이며 해당 선주문이 종료된 이후에는 홈페이지 포인트를 적극 사용할 수 있도록 홈페이지에서 동일 구성으로 후속 선주문 펀딩을 간단히 진행할 예정이라고 공지했습니다. 프로젝트 현황에서는 브리셀 1893과 자연의 수호자는 4월 내에 국내 배송 예정, 킴파이어 델브는 업그레이드 키트만 5월 중순 이후에 별도 배송 예정이며 게임은 4월 내에 역시 국내 배송 예정입니다. 썬더로드 벤데타 맥시멈 크롬은 지난 라이브에서도 설명이 있었지만 아직 생산 완료 확정일을 받지 못해 기다리는 중이며 상반기 내 배송 전망으로 계속해서 배송 정보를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진행 중인 프로젝트 현황입니다. 프로젝트 명이 빨간 글씨인 게임들은 신규로 추가된 항목입니다. 보드엠에서도 신작들이 출시되었는데요. 보드게임 페스타에서 체험과 더불어 예약 구매만 가능했던 온다, 우리 사이 냥이 두잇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런칭 특가는 30일까지 진행하며 온라인 페스타는 21일 오후 5시까지만 진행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진행 중인 선주문 펀딩 게임들 차례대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4월 25일까지로 선주문 기간이 연장된 보드엠의 브라스 버밍엄 딜럭스 에디션입니다. 기존 리테일 버전과는 달리 게임 구성품들을 보관하기 위한 기본 트레이가 있으며 아이언 클레이가 게임 내에 동전 개수만큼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금박 포일로 마감한 고급스러운 커버가 있으며 사이즈가 조금 더 큽니다. 이와 더불어 흥행이 좋아 보드엠에서 자체적으로 추가 구성품을 증정합니다. 구성품들을 담을 수 있는 구성품 상자 5개와 자원 고정을 편하게 하도록 오버레이를 증정한다고 합니다. 가격은 12만 9천원입니다. 배송 예정 시기는 올해 말인 12월 중 발송 예정입니다. 4월 24일까지 선주문을 진행하는 딜라이트의 에버델 듀오입니다. 가격은 54,000원으로 계속해서 수량을 추가하여 현재는 1250개까지 수량이 늘어난 상황입니다. 이후 에버델 시리즈들에 대한 진행에 힘입어 엄청난 흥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공개된 스트레치 골 이외에 주어진 예산 내에서 만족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구성품으로 준비해보겠다고 하네요. 배송 예정 시기는 12월 말 선물 전달 완료 예정입니다. 4월 22일까지 진행하는 옐로우스타 게임즈의 우리들의 여름방학입니다. 개당 가격은 32,900원으로 3개 구매 시 89,700원입니다. 가림막과 promo 카드, 린넨 처리와 더불어 슬리브 증정까지 스트레치 골이 달성된 상태입니다. 배송 예정 시기는 12월에 상품 전달 예정입니다. 4월 25일까지 선주문을 진행하고 있는 서드게임즈의 룸쉐어입니다. 가격은 19,800원이며 26일부터 배송 포장 작업을 시작해 5월 초 연휴 이후에 순차적으로 출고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5월 14일까지 진행하는 MTS게임즈의 원드러스 크리처입니다. 구성은 단품 77,000원, 단품과 확장 세트 구성에 12만 500원, 풀세트로 업그레이드 키트까지 포함된 14만 9천원 구성이 있습니다. 이미 6천만원을 돌파하여 한국어판만의 원정대 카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아쉽게 해외 펀딩 킥스타터 때의 exclusive 구성품은 포함되지 않습니다. 11월과 12월 사이에 현지 배송 작업 및 선물 전달 예정입니다. 최근 해외에서의 관세 이슈로 인해 보드게임 가격이나 퍼블리셔 등에게도 영향이 적지 않아 보입니다. 아직까지는 국내 업체들에게 직접적인 피해가 있거나 혹은 소비자들에 대한 영향은 크지 않아 보이는데요. 계속해서 상황을 주시하고 영향이 크게 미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변덕스런 봄 날씨에 모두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저는 4월 마지막 주에 하반기 뉴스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모두 즐거운 보드라이프 되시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